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장철학 제오 강 다섯 번째고, 내용은 우리 책의 사십사 쪽 그 노자라는 책, 도덕경이라고 일반적으로 말하죠. 그 판본과 관련된 그 고증, 그리고 판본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노자는 크게 보면 초간본, 백서본, 통행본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백사십, 아니, 사십사 쪽에 보시면 칠십삼 년도에 이게 백서본이 나왔고, 백서본은 백, 백서라는 게 비단이에요. 비단에 쓴 거고, 그 다음에 나온 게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이제 곽점촌에서 나온 초간본, 요거는 죽간본이라고도 부릅니다. 이건 대나무로 만든 거고, 이건 비단에다 쓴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통행본은 왕필본하고 하상공본이 이렇게 주가 되어 있는데, 물론 그 밖에 수없이 많은 이렇게 판본들 굉장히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자가 오천 자로 된 짧은 책이라 이렇게 석각본 같은 거 비석에다 쓰는 경우도 있고, 개인들이 이렇게 베끼는 경우도 있고, 또는 일부의 문장을 이렇게 따로 이렇게 비석 같은 데 새겨놓은 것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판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글자 이동 문제, 이 베껴 쓰다 보니까 글자가 이렇게 잘못 베껴 써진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우선 이제 이게 이제 가장 오래된 판본이니까 이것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보시면, 여기 이제 이 책의 초간본에 관한 것은 구십삼 년도에 이제 이게 문헌이 나왔는데 구십팔 년도에 이렇게 정리돼서 나온 게 있어요. 그게 이제 곽점 초묘 죽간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이제 중국 학자들이, 중국 학자들하고 일본 학자들이 모여서 그 문자, 원래 초나라 글씨로 이제 옛날 고대 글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읽어볼 수 있는 글자로 이렇게 현대적으로 이렇게 해, 그 글자로 확정해서 출판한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 자체도 문자를 이렇게 해독하는 과정에서 그 오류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옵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이것을 믿을 수는 없고, 이거는 이제 고문자를 갖다 전공한 학자들이 해야 돼요. 근데 불행하게도 우리는 이런 쪽에 연구하는 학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특히 나같이 이렇게 철학을 하는 사람들은 특히나 고문자를 전혀 못 읽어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 학문 수준의 문제인데, 그러니까 그 학문이 굉장히 떨어져 있다고 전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일본 학자들은 이 책이, 초간본 책이 나왔을 때 중국 학자들하고 같이 이렇게 협력해서 처음부터 연구를 같이 참여해서 연구에, 그래서 그 연구 과정이 끝나고 나서 바로 이렇게 책들이 출판됐는데, 우리나라는 글자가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고 학자들, 알 수 있는 학자가 제 기억에는 한 명도 없고, 그에 대해서 별로 관심도 없는 것 같고, 나오는 책이라는 거, 이 초간본과 관련된 거 나오는 것들 보면 이 차적인 상황들이에요. 이게 일 차에서 문자가 맞는지 틀린지를 확인을 할 줄 알아야 하는데, 내 자신도 마찬가지고 중국 학자가 됐든 일본 학자가 됐든 문자가 A, 그 죽간에 A라는 글자가 있는데 이것을 학자들이 A다라고 해석을 했을 때 그 글자가 A로 해독되는 것이 맞는지 어쩐지 확인할 수 없어요. 이게 지금 우리 학문하는 수준입니다. 철학계에서. 그래서 고문짝을 연구하는 젊은 학자들이 좀 나와야 하는데 아직은 없어요. 그런 걸 가르칠 수 있는 선생도 없고. 그건 그렇고, 그 다음에 뒤쪽에 이제 보시면 사십오 쪽부터 쭉 먼저 초간본 노자부터 이렇게 쭉 써놨는데, 거기 이제 각주에 있는 것들도 그 초간본 관련된 이제 중국 학자들 이제 몇 가지 논문이나 책 같은 거 이렇게 쭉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대략적으로만 설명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해하기 어렵고 고증 문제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초간본 같은 경우 이렇게 초간본 자체가 그 죽간에 이렇게 쓴 거라 죽간의 크기하고 모양이 지금 달라요. 그래서 그 모양에 따라서 A, 갑조, 을조, 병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내용들이 어디 있냐면은 사십육 쪽에 이렇게 중간에 그 초간 문자를 정리해 놓은 걸 거기 써놨어요. 그래서 첫 번째 보면은 이 죽간의 크기가 삼십이 점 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두 번째 이십육 점 오에서 삼십 점 육, 세 번째는 십오 센티미터에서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세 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갑조 같으면 또 이렇게 모양이 돼 있어요. 이 끄트리를 이렇게 깎아냈습니다. 을조는 이렇게 돼 있고, 모양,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보시면 이렇게 보면 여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구멍도 이렇게 달라요. 이게 구멍이 이렇게 파져 있는데 그 구멍의 모양들이 이제 두 개도 있고 세 개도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구멍의 숫자도 이렇게 다를 때 그, 그 간격이 달라요. 그러면 왜 이 모양이 이렇게 달라졌는가 이런 거에 대한 연구가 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전체가 지금 통행본에는 다 들어있어요. 이 내용 자체가. 그러면 이 모양이 왜 다른가, 여기에 대해 이제 학자들이 여러 가지 학설을 내놨는데 그냥 추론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왜 어떻게 됐는가 지금 아무도 몰라요. 대충 그런 내용들이 지금 사십칠 쪽에서부터 쭉 이렇게 사십팔 쪽까지 이렇게 써, 써놨어요. 그래서 음, 재밌는 것은 여기 을, 병 이렇게 있으면 여기 두 개에서 나, 아, 여기 갑, 갑하고 병일 겁니다. 거기 보면 육십사 장 부분이 나와요. 그게 우리 책에는 어디 써놨냐면 사십구 쪽에 그 아래 그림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해놓은데 거기 보시면 됩니다. 거기 보시면 갑조에서 육십사 장 두 번 절로 가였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장수는 현재 그 우리가 보는 통행본의 장인데, 그 다음에 그 병조에 보시면 육십사 장은 세 번째 절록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이게 아니고 여기가 육십사 장, 여기가 이제 육십사 장이 이렇게 있는데 현재 통행본에서 볼 수 있는 육십사 장이에요. 근데 이게 나눠져 있어요. 여기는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 근데 글자가 또 달라요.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같은 내용의 글인데 글자가 다르다라면 판본이 다르다는 소리예요. 출전이 이렇게 전해져 올 때. 근데 이게 왜 다른지 몰라요. 그리고 왜 이렇게 모양이 다르고 서로 이렇게 하나는 짧게 돼 있는가. 옛날에 책을 만들 때는 죽간의 크기를 국가가 정했어요. 그래서 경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일 미터짜리도 있고 그러거든요. 짧은 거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짜리도 있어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조그마한 책 같은 거. 그랬을 때 이 크기들이 어떻게 달라져 있고 왜 육십사 장 같이 이렇게 서로 갑조, 을조, 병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판본, 그 같은 구절인데 글자가 달라져 있는가. 그리고 여러 가지 부호들이 있어요. 그 보면은 네 가지 부호가 나오는데 그 네 가지 부호가 어떤 의미를 갖는가도 지금 해석이 잘 안 돼요. 그리고 첫 번째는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원래 초나라 문자로 돼 있는 글자를 고문자학자들이 현대 우리가 읽어볼 수 있는 한자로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해독을 했는데 그게 맞는지 틀린지도 지금 합의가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연구를 못하니까 글자가 맞는지 틀린지 모르니까 그냥 중국학자들이 이렇게 그 해독해놓은 문자를 가지고 이 차적인 연구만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왜 이게 위험하냐면 만약에 중국학자나 일본학자들이 해독한 한자가 잘못된 해석이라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 그런 그 다른 중국학자들이 해석한 문자를 가지고 노자 철학을 연구했던 논문은 아무 쓸모가 없어져 버려요. 지금 우리의 지금 학문 수준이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육십사 장 관련된 거는 오십 쪽에 지금 쭉 써놨습니다. 그래서 거기 내용도 여러분들은 그냥 훑어보시면 돼요. 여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고증 문제라고 아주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그 뭐 특별하게 이걸 연구해서 공부하라고 이렇게 할 수가 없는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두 번째 백서본 부분은 여기는 이게 갑, 갑본, 그 다음에 을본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갑을조, 갑을 이렇게 나누니까 혼동스러워서 못 쓰겠다고 다르게 이름을 붙이자 그런 얘기도 하는데, 아무튼 여기는 여기 초간본이 대나무에 써졌다면 여기 백서는 비단에다 쓴 겁니다. 옛날에는 책이 아주 귀했어요. 지금이야 책이 너무 흔해서 함부로 대하는데 옛날 사람들은 책 하나 얻기 위해서 돈을 많이 쓰고 굉장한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도 어, 어, 책이 없는 경우는 이제 자기가 오랜 시간을 들여서 글로 쓰기도 하고, 근데 이 베껴 쓰는 과정에서 사람이 하는 일이라 실수가 나와요. 그래서 오탈자가 이렇게 쭉쭉 나오는데 그걸 다 검토해야 합니다. 공부하려면. 아무튼 여기 이제 백서본 같은 경우는 앞 시간에도 잠깐 얘기했어요. 삼십팔 장 부분, 통행본에서 삼십팔 장 부분이 제일 앞에 나와 있습니다. 상덕, 부덕, 시, 유덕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 이렇게 쭉 나가다가 뒤에가 이렇게 덕, 덕이라는 글자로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어요. 그게 덕경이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도가도 비상도 해가지고 일 장부터 이렇게 삼십칠 장까지 쭉 나와요. 이것을 도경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에, 덕도경이다 이렇게 분류하지 않느냐 그런 얘기도 하고, 그러면 왜 판본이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가 얘기했을 때 다 추론이에요. 지금 객관적 증거가 없으니까. 어떤 학자는 도덕경, 노, 도가도 비상도를 흘러오는 것은 도가 계열 쪽의 학자들이 이용한 거고 그렇게 쓴 거고, 덕도경 같은 경우는 법가적인 거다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다 추론이에요. 고, 고영의 글이었나 그런 것 같은데 추론에 불과합니다. 알 수 없어요, 지금. 그래서 아무튼 이게 이 뭡니까 삼십팔 그 일 장 도가도부터 이렇게 하는 것이 통행본인데 중간 부분에 이렇게 백, 백서본만큼은 뒤집어져 있다라는 정도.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몇 가지 이렇게 그 표시가 있습니다. 동그랗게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 그런 것들이 어떤 의미인가 이런 논쟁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기 지금 백서본 내용은 오십일 쪽에서부터 오십이 쪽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이게 대체적으로 이제 한나라 때 그 초기 또는 한나라 때 그 초기에 나온 글들인데 여기 이제 보면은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나라방자가 이렇게 국자로 이렇게 바뀌어 있다라는 정도. 갑본에는 안 바뀌어 있어요. 근데 을본에서는 바뀌어 있어요. 그게 뭔 뜻이냐면 한나라를 세운 황제가 유방이잖아요. 왕의 이름은 안 쓰는 거예요. 그 피위라고 하는데 이게 갑본은 방자로 되어 있다는 것은 뭐냐? 그 유방이 황제를 칭하지 않, 그 이전 거라는 거예요. 문헌이. 이게 이 양반이 황제로 칭한 게 기원전 이백팔 년일 겁니다. 그러면 그 이전의 문헌이란 뜻이고, 이게 국자로 바뀌었다라면 황제, 유방이 황제가 된 이후에 쓴 글이다, 그 판본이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뒤에 또 황제 이름을 또 이렇게 피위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시, 그 글이 언제 쓰여졌는가 시대를 이렇게 구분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대충 그런 의미고, 그 다음에 뭐 야자나 조, 어조사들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는 것이 뒤에 이제 통행본으로 가버리면 여기는 이제 왕필본이고 여기는 하상공본이에요. 왕필본하고 하상본에서 왕필본 같은 뭐 위진현학이잖아요. 정치철학으로 이렇게 풀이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앞에 하상공이라고 이제 그 논어에 보시면 하조장이 뭐 나오는데 하조장이라고 이렇게 하상공이 같다 그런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같은지 다른지도 몰라요. 그냥 이름 비슷하고 이렇게 은둔한 사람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하상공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뭡니까 종교적으로 이렇게 도교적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책이에요. 그래서 도교 쪽의 학자들 같은 경우는 왕필보다도 하상공본을 더 중시합니다. 여기는 양, 양생론으로 이렇게 풀어 쓰는 거예요. 양생은 다 아실 거예요. 나의 그 이 몸, 육체적 생명을 영원히 살 수 있도록 하려고 하는 것이 양생론입니다. 그래서 도교학자들은 이쪽 판본을 중시하고 왕필본을 아주 싫어합니다. 그러나 정통적인 중국 철학의 이렇게 흐름으로 볼 때 노자 철학을 올바르게 해석한 건 왕필이에요, 오히려. 물론 왕필이 노자를 해석한 것도 백 퍼센트 맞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중국 철학에서 이 해석학 문제예요. 주석을 다는 거. 중국 철학은 따로 자기 학설을 세우는 게 거의 없습니다. 옛날 사람들이 써놨던 책에다가 자기가 주석을 하면서 자기 철학을 이렇게 펼치는 방식이었어요. 이게 무너지는 게 언제냐면 하, 그 송나라 때예요. 송나라 때 유학자들은 이런 방식을 안 취해요. 이게 한대 학문과 송나라 때 학문이 차이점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왕필은 당연히 옛날 전통적인 방식을 이렇게 주석 붙이는 경우도 있고 새로운 방식으로 주석 붙이는 방식도 있고 그렇습니다. 굉장히 똑똑한 인물입니다, 왕필이가. 그래서 여기는 대충 여기 정도 판본의 문제를 이렇게 되고, 통행본에서는 판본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확히 어떤 것들을 볼 건가 했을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본다라고 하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뭐 중요하게 해서 주석을 하는 책들도 있고 그러는데, 거기는 이제 노자, 우리 전통적으로 이렇게 이해하는 노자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 논의 밖에 있는 거고, 오십삼 쪽에서 오십사 쪽에 쭉 보시면 통행본에 대한 글들 이렇게 쭉 써놨어요. 그리고 한서 예문지에 나오는 노자의 그 주석본들이 쭉 있는데, 여기 보면은 뭐 이름들은 나오는데 책이 없어져 버린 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는가 확인하기 어렵고, 여기 뭐 엄준이 이렇게 써놓은 글 있잖아요. 엄준의 노자 직위라는 책, 거기도 그냥 내용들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오십오 쪽에 보시면 이제 노자의 성립을 죽간 백서 통행본으로 봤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유소감에 이제 써놓은 글, 노자 철학의 노자와 시경 초사 연구하고, 그래서 노자를 춘추 말기 작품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시경하고 초사하고 이렇게 비교해요. 그래서 그 원래 그 노자 도덕경은 그 뭡니까, 시와 같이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돌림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서 이 양반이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생각은 뭐냐면, 운문으로 된 것이 오십일 장이나 되고 시경의 품격의 영향을 받아 성립한 초사 시대의 산물이 아니다 이렇게. 그래서 초사하고 그 초나라의 그 뭡니까 굴원과 관련된 글이잖아요. 거기하고는 좀 다르고 더 오래된 그 시경하고 비슷한 일의 구조로 돼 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서 추론하는 게 뭐냐면, 노자라는 게 춘추 말기의 작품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 유소감의 말이 맞으려면 전국, 저, 전번 시간에 노자라는 책의 저자 얘기를 했었잖아요. 노담, 그 다음에 태사담이 있는데, 그러면 전국시대 때 절반을 이렇게 정리했던 태사담이란 인물도 그런 전통을 이어받아서 썼을 텐데, 어떻게 그걸 가지고 이렇게 춘추 말기에 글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가, 이런 의문점들이 생겨요. 태사담은 전국시대 중기 인물이거든요. 그러면 전국시대 중기에 살았던 사람이 춘추 말에 어떤 시경을 모방해서 그 사람도 글을 썼다라는 뜻인가? 사실 그런 것들도 논쟁거리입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들은 아까 얘기한 대로 이렇게 학자들이 이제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비교해야 할 고증 문제예요. 아주 머리 아픕니다. 이거 어떤 문제는 몇십 년, 몇백 년이 흘러가도 해결이 안 돼요. 근데 그런 문제들을 좀 그래도 관심은 가져야 합니다. 이렇게 고증에 대한 우리나라 학자들이 써놓은 글들 보면 정말 수준 떨어져요. 중국 학자들보다도 많이 떨어집니다. 이 고증 문제에서만큼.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젊은 세대들은 좀 더 엄밀한 일에 공부를 해서 고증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이거 하려면 굉장히 공부 많이 해야 돼요. 고대 문자에 대한 해독, 그 갑골문 같은 거 있죠? 고대 문자에 해독할 줄 알아야 하고, 그 선진시대 각 지역의 나라마다 이렇게 문자를 쓰는 방식들이 조금씩 좀 달라요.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초나, 그 전국, 춘추 전국시대 때 초나라는 문자가 어떻게 되었는가, 이걸 이해해야 돼요. 그래야만 그 글자를 가지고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이게 고문자학이에요. 그래서 고문자 관련된 이제 문제, 그 다음에 좀 넓게 얘기하면 훈고학 같은 경우도 해석을 해야 될 줄 알아요. 훈고. 그래서 옛날 한문 읽는다는 게 그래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문자에 대한 깊은 이해가 안 되면 잘못하면은 그 시대에 없는 뜻으로 새롭게 해석해 버리게 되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여러분들은 초간, 백서본, 통행본이 있고 판본 이렇게 되어 있고, 안에 문제점들이 어떤 것이 지금 있고 학자들이 어떻게 지금 연구하고 있는데 아직 이해가 안 되고 해서, 해, 해결이 안 된 부분들이 어떤 건가 대충만 이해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예, 노장 철학의 그런 철학적인 문제들 그걸 갖고 공부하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요. 오늘 다섯 번째 강의는 지금 삼 장 부분 간단하게 소개하는 정도로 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책을 보고서 글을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